안녕하세요. 난희원입니다. 화요일 2차 시작해 보겠습니다. 예쁜 품종들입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단엽수정 잔반중투입니다. 두 번째 예쁘게 색감 좋습니다. 중투. 세 번째 극황의 사피 소개해 드립니다. 네 번째 중투와 무명입니다. 다섯 번째 신라 좋은 작입니다. 소개합니다. 여섯 번째 세홍소와 복륜 1+1입니다. 일곱 번째 채홍과 복륜 소개해드립니다. 여덟 번째 영치수와 무명저하. 아홉 번째 감중투와 예쁜 서반입니다. 열 번째 산반과 소심 소개합니다. 수정 산반 중투입니다. 수정 산반 중투 두 촉에 10만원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잎 길이가 9cm 이상, 잎폭이 1까지 나옵니다. 깔끔하게 두 촉 잘 배양이 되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쫙 보여드립니다. 흠잡을 데 없이 깔끔하게 배양이 예쁘게 된 거 보여드리면서 입장에 이렇게 한 입장에 이렇게 점 같은 게 있습니다. 이 부분까지 확인하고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촉에 예쁜 작으로 이렇게 소개해 드립니다. 무늬 한번 보겠습니다. 중투, 산반 중투 무늬 그대로 잘 나왔습니다. 역시 입장마다 이렇게 산반 중투 무늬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무늬 확인해 드리고 있습니다. 제대로 잘 배양하신다면 예쁘게 꽃까지 볼 수 있습니다. 수정이기 때문에 꽃도 매력적으로 예쁘게 잘 핍니다. 산반 중투입니다. 수정 산반 중투로 이렇게 소개해 드리면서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수정 산반 중투 뿌리 소개해드립니다. 애가가 살짝 하나 달렸네요. 뿌리 길이 개수 확인해드립니다. 탄화가 좀 있어서 치료를 했더니 이제 치료가 다 되고 새롭게 자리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뿌리 길이 개수 확인해 주시고요. 수정 산반 중투 10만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예쁜 중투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중투 한 촉에 9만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잎 길이가 19cm 이상, 잎폭이 0.8까지 나옵니다. 색감과 무늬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색감부터 보겠습니다. 색감, 황색의 색감이 매력적입니다. 그러면서 녹같이 이렇게 깊게 잘 썼습니다. 그래서 색 대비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육질은 까랑까랑한 정도의 육질입니다. 기분 좋은 까랑까랑한 좋은 육질입니다. 배양해 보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입장마다 이렇게 무늬 들어있는 거 확인해 드리고 있습니다. 예쁘게 잘 들었습니다.
내년 신화 한번 받아보셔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9만원에 소개해드리면서 예쁜 중투 한촉 전진으로 9만원에 소개해드리면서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중투 뿌리 소개해드립니다. 개수 충분합니다. 이렇게 자마가 달렸습니다. 자마가 달렸는데 좀 위치가 좋진 않습니다. 그래서 저렴하게 소개해드립니다. 이 부분까지 확인해드리면서 키워내실 수 있다면 여기 이 뿌리를 잘라버리고 키워도 될 것 같기도 합니다. 전체적으로 길이 개수 보여드리면서 예쁜 중투 9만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황색에 극황색에 가까운 황색을 가진 사피 소개해드립니다. 한쪽에 신화 하나입니다. 잎 길이가 19cm 이상, 잎폭이 0.7 정도 나옵니다. 7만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사피 무늬 한번 보겠습니다. 무늬가 예쁘게 잘 나오면서 기부 쪽에 극황의 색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색감과 같이 이렇게 무늬도 당연히 나와 있습니다. 멀리서 한번 보겠습니다. 예쁘게 잘 생겼습니다. 색감이 워낙 화려하게 잘 나왔습니다. 그래서 멀리서 이렇게 보여도 화려한 색감으로 작품화 충분히 만들어 가실 수 있는 난초입니다. 한쪽에 이렇게 신화 하나로 소개해 드립니다. 신화 뒤에 촉 보시면 빨리 소멸되지 않는 색감으로 예쁘게 촉수 늘려 가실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 충분히 이렇게 설명드리면서 신화 자라는 모습까지 보여드립니다. 색감이 정말 예쁩니다. 극황에 가까운 황색의 사피로 7만원에 소개해드리면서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황사피 뿌리 길이 개수 확인해드립니다. 신화 쪽에도 이렇게 뿌리 내렸습니다. 생장점 살아있고 뿌리 길이 개수 충분합니다. 예쁘게 작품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좋은 가격 7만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중투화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무명 중투화 두 촉에 7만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거제 쪽에서 전시회에서 좋은 대상을 받은 중투화 두 촉 7만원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잎 길이가 16cm 이상, 잎폭이 1까지 나옵니다. 색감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색감이 중투 색감, 중투 무늬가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무늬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감중투식으로 이렇게 들었습니다. 감중투 무늬 이렇게 들어있는 거 잎장마다 들어있는 거 보여드립니다. 신화 때는 무늬가 조금 더 화려하게 올라왔다가 감중투로 이렇게 소멸이 되는 그런 난초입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멋진 중투화 한번 피워보시길 권해드리면서 두 촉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7만원에 소개해드리면서 뿌리까지 이어가 보겠습니다.
중투화 뿌리 보여드립니다. 새뿌리 나고 있고 그리고 자마도 이리 달렸습니다. 뿌리 길이 계속 충분합니다. 전체적인 장모습 보여드리면서 예쁜 중투화 종자목 확보 한번 해보십시오. 저렴하게 7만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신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4촉에 57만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잎길이가 12cm 이상, 잎폭이 0.9 정도 나옵니다. 자기 깔끔하게 좋습니다. 4촉으로 이렇게 소개해드립니다. 가장 전진 쪽부터 뒤쪽까지 이렇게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가운데에 이렇게 조금 크다가만 촉이 하나 있습니다. 이 부분 확인해 주시고요. 전체적으로는 이렇게 네 촉으로 보고 설명해 드리고 있습니다. 크게 뭐 다친 데도 없습니다. 깔끔하게 잘 키워졌습니다. 신라무늬 완벽하게 잘 나왔습니다. 잎장마다 무늬 예쁘게 잘 나오면서 올 전지는 더 발달해서 나왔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한 번 더 무늬 보여드립니다. 복륜 무늬 깔끔하게 잘 나왔습니다. 깊게 화계도 잘 썼으면서 잔무늬 그대로 신라 특유의 색감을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 정말 발전해서 가고 있습니다. 신화를 받아갈수록 신라 최고의 모습으로 발전해 갈 수 있는 작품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좋은 종자입니다. 내 촉에 신라 소개해드리면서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신라 뿌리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전진이 이렇게 좀 밑따랐습니다. 전진 쪽에 뿌리는 있습니다. 좀 밑단 거 확인해 주시고요. 분축해서 새롭게 예쁜 작으로 이렇게 다시 키워 나가신다면 좋은 선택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신라 뿌리까지 소개해드리면서 전체적인 장모습 뿌리 길이 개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뿌리 길이 개수 충분합니다. 멋지게 한번 키워보십시오. 신라 4촉에 57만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난초는 주검 소심, 새홍소와 복륜 이렇게 1+1로 8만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주검 소심 새홍소부터 보겠습니다. 현재 새홍소 3촉입니다. 잎길이가 15cm 이상, 잎폭이 0.6 정도 나옵니다. 새홍소 전체적인 장모습 보고 계십니다. 잎장들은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었습니다. 전체적인 장모습 그리고 멋진 주검 소심 새홍소 이렇게 소개해드리면서 이어서 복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복륜 지금 현재 두 촉입니다. 두 촉이면서 잎 길이가 좀 깁니다. 22cm 이상, 잎폭이 0.6 정도 나옵니다.
복륜 무늬 끝으로 잎 끝으로 이렇게 무늬 예쁘게 잘 들었습니다. 잎장마다 복륜 무늬 확인해 드리면서 잎 끝이 하나 탔습니다. 이 부분까지 확인해 드리고 있습니다. 복륜 이렇게 키가 크기 때문에 잘 키우셔서 예쁘게 키우셔서 거실에 장식용 또는 지인분께 선물하시기도 좋은 그런 작입니다. 이렇게 두 촉 소개해 드리면서 새홍소 같이 소개해 드리면서 8만원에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뿌리 쪽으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새홍소와 복륜 뿌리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새홍소 뿌리 길이 개수 좋습니다. 배양하시기에 크게 무리가 없어 보입니다. 세촉에 예쁜 작으로 이렇게 주금소심 새홍소 먼저 보여드렸고요. 복륜 이어보겠습니다. 복륜 뿌리 길이 개수 역시 좋습니다. 예쁘게 한번 키워보십시오. 복륜은 자기 촉수가 많으면 더 예뻐 보이는 그런 난초입니다. 복륜 이렇게 무명 복륜 키우시면서 복륜화까지 피워보시길 권해드리면서 뿌리까지 소개해드렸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난초는 주금, 소심, 채운과 복륜 이렇게 1+1로 8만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채운부터 보겠습니다. 주금, 소심, 채운 이렇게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두 촉입니다. 두 촉에 잎길이가 14cm 이상, 잎폭이 0.6까지 나옵니다. 종자목으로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워낙 예쁜 꽃이기 때문에 종자목으로 한번 피워보십시오. 이렇게 잎 끝에 조금 상한 부분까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채운만 보내드리기에 좀 서운하다고 하실 것 같아서 복륜까지 같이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복륜 두 촉입니다. 잎 길이가 26cm 이상, 잎폭이 0.8 정도 나옵니다. 자기 이렇게 조금 누워서 그렇지 제대로 이렇게 예쁘게 잡아준다면 무늬도 이렇게 기부까지 끝까지 무늬가 예쁘게 잘 들었습니다. 복륜, 무명 복륜 두 촉 이렇게 소개해드리면서 주금소심 채운과 같이 1+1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8만원에 소개해드리면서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채운과 복륜 뿌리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채운 뿌리 보겠습니다. 뿌리 길이 개수 충분합니다. 두 촉에 이렇게 뿌리 길이 개수 보여드리면서 전체적인 장모습과 그리고 뿌리까지 소개해드렸고요. 이어서 복륜 보겠습니다. 복륜 두 촉입니다. 뿌리 길이 개수 충분합니다. 새뿌리도 나고 있고 뿌리 길이 개수 예쁩니다. 예쁘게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충분히 키워볼 만한 난초입니다. 이렇게 복륜과 채운 뿌리까지 소개해드리면서 8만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치수입니다. 영치수와 무명자화 1+1로 8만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영치수부터 보겠습니다. 현재 세촉입니다. 잎 길이가 21cm 이상, 잎폭이 0.8까지 나오는 깔끔한 작입니다. 전체적으로 봐서는 깔끔한데 가장 뒷대 잎장 두 장 정도가 이렇게 탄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까지 확인해 주시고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예쁘게 잘 키워진 영치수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멋진 복륜화의 복륜무늬 1년 내내 감상하시고요. 멋진 복륜화까지 피워보시길 권해드리면서 영치수와 같이 소개해드릴 런초는 무명자화입니다. 자화가 피었다고 그러는데 제가 증거 사진이 없습니다. 참고 사진이 없습니다. 그냥 무명자화로 그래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두 촉입니다. 잎 길이가 14cm 이상, 잎폭이 0.6 정도 나옵니다. 전체적으로 작 모습 보여드립니다. 잎장에 이렇게 약간 서반 같은 무늬는 있습니다. 그런데 자화를 피웠다고 하니까 무늬까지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두 촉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자화 색감은 예쁘다고 합니다. 멋지게 한번 피워보시길 권해드리면서 영치수와 무명자화 이렇게 1+1로 8만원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뿌리 쪽으로 가서 한번 더 보겠습니다. 영치수와 무명자화 뿌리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영치수 보겠습니다. 영치수 뿌리가 조금 짧은 감은 있지만 뿌리 길이 계속 충분합니다. 영치수 뿌리 보여드렸고요. 이어서 무명자화 뿌리 보여드리겠습니다. 무명자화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뿌리 길이 계속 확인해 주시고요. 전체적으로 장모습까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영치수와 이렇게 무명자화 1+1로 8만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중투화 서반 이렇게 1+1로 5만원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감중투부터 보겠습니다. 촉수는 4촉입니다. 잎길이가 12cm 이상, 잎폭이 0.6까지 나옵니다. 촉수는 4촉인데 이렇게 뒤쪽으로 잎장 좀 상한 부분이 있고 전진 촉으로는 깔끔하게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감중투 무늬가 예쁘게 잘 들었습니다. 선명하게 감중투 무늬 이렇게 잘 들어있는 거 확인해 드리고 있습니다. 꽃을 한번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무늬가 워낙 선명하고 골고루 이렇게 잘 들면서 육질이 좋습니다. 꽃에 대한 기대에 걸어보시면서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감중투 먼저 소개해 드렸고요. 이어서 예쁜 색감 예쁜 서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두 촉입니다. 잎 길이가 9cm 이상, 잎폭이 0.5 정도 나옵니다. 전체적으로 작가 무늬 그리고 색감 보여드립니다. 엽성은 탱글탱글한 엽성에 색감은 이렇게 황색의 색감이 매력적인 난초입니다. 뒷대 쪽은 이렇게 좀 잘려 있습니다. 이 부분까지 확인해 드립니다. 이렇게 서반과 같이 5만원에 소개해 드리면서 뿌리 쪽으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감중 투하 서반 뿌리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생장점 다시 살아나기도 하고 뿌리 길이 개수 확인해 드립니다. 탄화 있지만 물러지진 않았습니다. 분해 워낙 오랫동안 고생한 흔적으로 이렇습니다. 그렇지만 생장점 다시 살아나는 거 확인해 드리고 있습니다. 서반 뿌리 보겠습니다. 뿌리가 조금 소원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새롭게 이렇게 다시 세력을 받아가고 있습니다. 종자로 한번 입실해 보십시오. 가격이 워낙 저렴합니다. 따로따로 파는 것보다 이렇게 같이 보내드리면서 택배비도 아낄 겸 더 저렴하게 여러분께 좋은 종자 소개해 드리려고 1+1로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5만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3반과 소심입니다. 이렇게 1+1로 7만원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예쁜 3반부터 보겠습니다. 양쪽으로 신화 모습부터 보겠습니다. 무늬 이렇게 올라오면서 점 같은 것도 있습니다. 햇빛 관리가 처음부터 좀 제대로 안 돼서 그런지 올라오면서 점이 있고 육질은 정말 좋습니다. 좋은 육질을 가졌습니다. 아마 받아보시면 생각보다 육질이 좋네 이런 느낌이 드실 것 같습니다. 신화 쪽에 좋은 육질과 그리고 무늬 예쁘게 잘 나온 거 먼저 보여드리면서 3반 전체적인 장모습으로 가보겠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조금 신경을 조금 써서 배양하시면 예쁜 종자입니다. 좋은 육질에 끝으로 황산반이 멋있게 들었습니다. 이렇게 조금 모습이 예쁘진 않습니다. 그래서 저렴하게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잎 길이가 16에 잎폭이 0.8까지 나옵니다. 예쁜 3반 이렇게 소개해 드렸고요. 이어서 소심 6쪽입니다. 6쪽에 꽃을 일경 달았습니다. 잎 길이가 28cm 이상, 잎폭이 0.9까지 나옵니다. 6쪽에 꽃 일경을 달고 있는 소심 이렇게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올해는 꽃 하나 보시고 내년에 촉수가 많습니다. 예쁘게 한번 꽃 피워 보시길 권해드리면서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3반과 소심 뿌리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3반부터 보겠습니다. 이렇게 뿌리 길이 계속 확인해 드립니다. 종자성은 정말 좋습니다. 뿌리까지 이렇게 소개해 드리면서 뿌리 길이 개수 확인해 주시고요. 오랫동안 분에 있어서 탄화 현상도 있습니다. 끝까지 보고 확인하고 구매해 주시길 부탁드리면서 역시 소심 보겠습니다. 여수 쪽에 대주이다 보니까 탄화가 이렇게 좀 느껴지기도 합니다.
올해 꽃 하나 보시고 내년에 예쁘게 잘 다시 배양하셔서 꼭 보시길 권해드리면서 소심과 3반 이렇게 1 플러스 1로 7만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난희원에서 전해드렸습니다.